기자회견 후 쿵하고 쓰러져 버린 홍해인은 백현우에 의해서 성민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홍해인이 쓰러졌다는 소식을 듣게 된 용두리에 있던 홍해인의 가족들은 급하게 백현우의 형 백현태의 봉고차를 타고 서울 성민병원으로 올라왔습니다. 김선아가 차 안에서 말했습니다. 여보, 당신은 혜인이 아픈 거 알고 있었어요? 홍범준이 고개를 가로저었습니다. 김선아는 반쪽이 된 얼굴로 홍수철에게 물었습니다. 누나가 너한테는 말을 했니? 아니요, 저한테도 말 안 했어요. 홍수철은 누나 홍해인이 아프다는 것도 모르고 맨날 까불고 철없이 굴었던 게 미안했습니다. 백현태의 봉고차가 서울 성민병원에 도착하자 홍범준과 김선아 그리고 홍수철은 홍해인이 입원한 응급실을 향해서 미친 듯이 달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홍해인 환자는 엠알아이 촬영 중입니다. 여기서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김선아는 딸 홍해인을 보기 위해서 불이 나게 달려왔지만 막상 딸의 얼굴을 보려니 용기가 나지 않아서 화장실 마지막 칸에 들어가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뒤늦게 도착한 전봉애는 가족들 무리 중에 김선아가 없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설마 홍해인과 사이가 안 좋은 김선아가 병문안마저 피하는 건가 싶었습니다. 전봉애가 울고 있는 홍수철에게 물었습니다. 사돈, 어머니는 지금 어디 계시오? 홍수철은 잘 모르겠다면서 고개를 저었고 전봉애는 김선아를 찾아 이곳저곳을 헤매이다가 훌쩍이는 소리가 들리는 여자 화장실 칸 맨 끝쪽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누군가 자기를 향해 걸어오는 소리가 들리자 화장실 맨 끝 칸에 앉아있던 김선아는 울음을 멈추었습니다. 전봉애가 문을 두드리며 말했습니다. 사돈, 지금 여기 안에 계시는 거 맞소? 혜인이가 곧 촬영 끝나고 내려온다 해요. 같이 가봅시다. 그래도 눈 뜨고 제일 먼저 맞아주는 사람이 엄마여야 좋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지금 김선아는 도저히 딸 혜인이를 볼 엄두가 나지 않았습니다. 오늘 낮에까지만 해도 윤 대표의 악랄한 행위를 밝혀내기 위해 기자회견장으로 가는 딸 홍해인을 막아서며 우리 가족들은 기자들한테 들키지 않으려고 이곳 용두리에 가만히 숨죽여 있는데 너는 왜 그렇게 서울을 왔다 갔다 하냐면서 어처구니 없는 시비를 걸었던 데다 무슨 꿍꿍이길래 윤 대표 만난 걸 수철한테 굳이 말하지 말라고 했냐면서 윤 대표한테 너라도 살려달라고 하려는 거냐고 할아버지, 아빠, 수철이까지 다 제끼고 내가 회사 다 먹어보려고 윤 대표랑 짜고 친 판이냐고 헛소리까지 했었습니다. 다행히 철없는 김선아가 또 아픈 딸에게 쉰소리하는 게 눈에 선했던 전봉애가 경운기로 둘 사이를 갈라놓으며 홍해인을 경운기에 태워 데려다주는 바람에 홍해인은 무사히 서울에 갈 수 있었지만 이날의 일이 너무 후회되었던 김선아는 침통한 목소리로 화장실 문을 사이에 두고 전봉애에게 애태워하며 말했습니다. 사돈, 오늘 낮에도 내가 혜인이 잡는 거 보셨죠? 나 이제 내 딸 얼굴 어떻게 봐요? 나 진짜 미쳤었나 봐.
해인이한테 미안해서 어떡해. 저렇게 아파서 쓰러질 정도인 줄도 모르고 난 해인이가 당연히 나보다 천년만년 오래 살 거라고만 생각했어요. 나보다 더 짧게 살 거라고는 생각한 적 없어요. 우리 딸 나보다 먼저 가면 어떡해요. 전봉애는 그런 김선아의 말을 들어주더니 그럴수록 더 용기를 내어서 지금이라도 딸 곁에 있어주어야 한다 말했습니다. 김선아는 쭈뼛쭈뼛 문을 열고 나오더니 전봉애와 함께 홍해인의 병실로 향했습니다. 침대에 누워있던 홍해인은 김선아를 보더니 고개를 벽 쪽으로 돌려버렸습니다. 김선아는 오늘이 아니면 딸 홍해인에게 사과할 기회를 영영 놓쳐버릴 것 같았습니다. 얼마 후면 딸을 못 볼 수도 있다는 생각에 용기를 내어 고백했습니다. 해인아, 엄마가 정말 너무 미안해. 엄마가 다 잘못했어. 김선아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 순간 무엇인가가 김선아의 손을 따뜻하게 잡아주는 게 느껴졌습니다. 김선아는 놀라서 자신의 손을 쳐다봤습니다. 바로 홍해인의 손이었습니다. 얼굴은 병실 벽 쪽으로 돌리고 있었지만 이불 밖으로 자신의 왼쪽 손을 빼꼼히 내밀어 엄마의 손을 따뜻하게 감싸주었습니다. 홍해인이 말했습니다. 엄마, 나도 어렸을 때는 엄마가 참 미웠는데 현우 씨랑 내 아이 잃어보고 나니까 그때부터 엄마가 아주 조금은 이해가 되더라고. 그래도 엄마가 그러면 안 됐었지. 엄마는 아이가 아니라 어른이었으니까 엄마를 용서한 적도 없고 앞으로도 용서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나한테 너무 미안해하지 않아도 돼. 어렸을 때는 엄마가 하는 말들로 상처받았지만 엄마가 조금 이해가 되기 시작한 후부터는 엄마의 말을 마음에 담아두지는 않았었어. 그니까 그만 미안해해요. 자기에게 미안해하지 말라는 홍해인의 말을 들은 김선아는 억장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우는 모습을 사람들에게 들키기 싫어 화장실 구석에서 울던 김선아는 그만 해인의 앞에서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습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엄마가 진짜 진짜 다 미안해. 눈물 콧물로 범벅이 된 김선아를 전봉애가 옆에서 안쓰럽게 바라보았습니다. 전봉애는 김선아와 홍해인의 손을 살포시 더 따뜻하게 잡아주었습니다. 김선아는 병실 밖으로 나오자마자 어딘가로 부산하게 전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십 년 동안 이용해왔던 단골 산삼집이었습니다. 외상으로 산삼 하나만 달라고 말했더니 산삼 주인은 냉정하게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김선아는 열받아서 다시 전화했습니다. 내가 그동안 그 집에서 사먹은 산삼이 몇 갠데 겨우 산삼 하나 외상으로 못 준다고요? 당신 나한테 이럴 수 있어? 산삼 주인은 아무 말 없이 전화를 뚝 끊었습니다. 씩씩거리는 김선아를 쳐다보던 전봉애가 전화번호 좀 달라더니 다시 전화했습니다. 여보시오, 거기 산삼 파는 곳 맞소? 그 짝은 요즘에 뉴스도 안 보여? 대한민국 재벌 삼 세 홍해인이가 뇌종양으로 시한부 선고 받았다는 걸 전 국민이 다 아는 이 상황에서 산삼 먹고 나았다는 이야기가 들리면 당신 그냥 대박 나는 거 아니겠소? 이렇게 어마어마한 홍보 기회를 날리는 거는 사업가적인 비즈니스 마인드가 제로인 것 아니오? 아따 싫으면 그냥 끊으소. 전봉애가 전화를 그냥 끊어버리려고 하자 산삼 주인이 갑자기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홍수철만 이십 년이 넘게 먹고 홍해인은 한 번도 먹어보지 못했던 산삼이 성민병원으로 배송되어 왔습니다. 김선아는 산삼 한 뿌리를 깨끗하게 닦아 홍해인의 입에 직접 먹여주었습니다.
홍해인은 산삼이 효과가 있을 거라 믿진 않았지만 자기를 아기처럼 대해주는 엄마의 모습이 좋아 아기처럼 가만히 앉아서 받아먹었습니다. 수환 오빠가 죽고 나서부터는 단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엄마의 따뜻한 손길이었습니다. 잠깐 기절한 거니 퇴원해도 된다는 판정을 받은 홍해인은 가족들과 함께 용두리 집으로 돌아와 생활했습니다. 가족들은 모두 홍해인을 위해서 좋은 음식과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려고 했습니다. 다음날 샤워를 하고 머리를 말리던 홍해인은 자꾸만 중간에 작동이 중지되는 드라이기를 들고 백현우에게 가서 이거 왜 이러냐고 물었습니다. 백현우는 이거는 온버튼과 일 사이를 미세하게 손으로 잡아주어야 한다면서 대신 머리를 말려주었습니다. 백현우가 혜인에게 물어봤습니다. 혜인아, 넌 내가 뭘 해주면 가장 좋아? 난 이렇게 그냥 고장난 헤어드라이어로 머리 말려주는 거면 충분해. 혜인의 말은 정말 진심 백 퍼센트였습니다. 엄마의 사랑도 충분히 받고 남편의 사랑까지 받게 된 홍해인은 지금처럼 행복했던 적이 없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살 날이 얼마 남지 않는 걸 알자 오히려 인생이 더 아름답게 느껴졌습니다. 백현우와 홍해인의 사랑이 뜨거워지자 홍범자는 나는 왜 저런 전남편이 없냐면서 입만 삐죽거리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집 밖을 나와서 논밭을 거닐다가 흰색 난닝구만 입고 밭에서 독서를 하는 지적이면서도 섹시한 남자 영송을 보고 심장이 두근거렸습니다. 영송은 범자에게 뽕 한 봉지를 건네며 밤에 만나자며 야밤 데이트를 신청했습니다. 홍해인은 지난밤 기자회견을 마치고 들렀던 응급실에서 놀라운 전화 한 통을 받았습니다. 홍해인 환자분, 그때 말씀드리지 못한 게 있습니다. 안 좋은 소식일까 싶어 걱정하며 전화를 받은 홍해인에게 의사는 흥분해서 말했습니다. 홍해인이 뇌종양을 앓고 있는 것을 알고 백혈구 수치까지 검사 받아보자고 말한 성민병원의 실력 있는 의사 중 하나였습니다. 운 좋게도 이 사람이 응급 당직이었고 이 의사는 홍해인의 담당 주치의에게 백혈구 수치를 전해주었던 것입니다. 홍해인의 담당 주치의는 백혈구 수치가 상당히 높게 올라왔으며 이 정도 수치라면 독일에서 치료를 해볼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홍해인의 머리를 말려주던 백현우는 전화를 받고 실어증에라도 걸린 것처럼 말을 잇지 못하는 홍해인을 보면서 도대체 무슨 일이길래 그러냐고 물었습니다. 하지만 홍해인은 백현우가 기대했다가 또 실망할 것이 걱정되어 쉽게 말을 못 꺼냈습니다. 백현우는 홍해인에게 얼른 말하라고 재촉했습니다. 홍해인은 믿기지 않는 일이 생겼다고 말했습니다. 백혈구 수치가 많이 올라왔대. 어쩌면 독일에서 치료받을 수도 있대. 지금 가장 듣고 싶을 말을 들은 백현우는 드라이기 버튼을 끄는 것도 잊고 홍해인을 와락 껴안으려 했습니다. 갈 곳을 잃은 드라이기 프로펠러 뒷부분에 홍해인의 머리카락 일부분이 꼈고 드라이기에 머리카락이 껴버린 홍해인은 아프니까 제발 드라이기 좀 떼라고 소리쳤습니다. 백현우는 미안하다며 드라이기를 껐지만 이미 홍해인의 머리카락 일부분은 수세미 마냥 동그랗게 말려버렸습니다. 그렇게 감동적인 순간은 물 건너 가버리고 백현우는 미안하다며 거실로 도망가버렸습니다.
백현우는 마당에서 대파를 씻고 있던 전봉애에게 가서 기쁜 소식을 알렸습니다. 하지만 전봉애는 홍해인이 기적적으로 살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도 전혀 놀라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전봉애는 당연히 내 며느리 홍해인은 죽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고 죽을 거라고 의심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다며 이건 너무나 당연한 일이라고 아주 담담히 답하는 것이었습니다. 현우야, 나한테 와서 말할 게 아니라 언닌 가서 혜인이 어머니께 알려드려라. 백현우는 이 기쁜 소식을 처가 식구에게도 알리려 과수원에서 배를 따고 있는 김선아에게 달려갔습니다. 전봉애는 남은 대파를 씻으며 웃으며 말했습니다. 요 대파도 종양 없애는데 좋다니까 오늘 닭도리탕에 아주 때려 부어넣고 마늘도 그냥 두 배로 넣어야 쓰겄다. 며느리 홍해인의 기쁜 소식을 듣고 더할 나위 없이 기분이 좋았던 전봉애는 오늘도 홍해인을 위한 재료들로 가득한 닭도리탕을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